안녕하십니까. 조박사TV 인사드리겠습니다. 39회 자격시험 대비 모의고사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노인이 원하지 않거나 수행하기 어려운 노동을 하게 하는 행위는 1번 신체적 학대, 2번 정서적 학대, 3번 경제적 학대, 4번 방임, 5번 유기. 노인이 원하지 않거나 수행하기 어려운 노동을 하게 하는 학대 행위는 1번 신체적 학대가 정답입니다. 1번 신체적 학대. 2번 다음 내용은 노인의 학대 행위 중 어떤 학대에 해당하는가? 노인과의 접촉을 기피한다. 노인의 사회관계 유지를 방해한다. 노인과 관련된 결정사항의 의사결정 과정에서 소외시킨다. 1번 신체적 학대, 2번 정서적 학대, 3번 경제적 학대, 4번 방임, 5번 유기. 네, 접촉을 기피하거나 사회관계 유지를 방해하거나 노인과 관련된 결정사항의 의사결정 과정에서 소외시키는 것은 정서적 학대에 해당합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3번 사람들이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노인의 성적 신체 부위를 드러내고 옷과 기저귀를 교체하거나 알몸으로 목욕시키는 행위는 1번 신체적 학대, 2번 정서적 학대, 3번 성적 학대, 4번 방임, 5번 유기. 노인의 성적 신체 부위를 드러내고 옷과 기저귀를 교체하거나 알몸으로 목욕시키는 행위는 3번 성적 학대가 정답입니다. 성적 학대. 4번 경제적인 능력이 없는 노인의 생존을 위한 경제적 보호를 제공하지 않는 행위는 1번 신체적 학대, 2번 정서적 학대, 3번 경제적 학대, 4번 방임, 5번 유기.
경제적인 능력이 없는 노인의 생존을 위한 경제적 보호를 제공하지 않는 학대 행위는 4번. 정답은 4번 방임입니다. 방임. 요양보호사가 요양보호 업무 중 산업재해를 당하였다. 이때 보험급여를 받을 권리는 급여 내용에 따라 몇 년간 유효한가? 1번 1년, 2번 2년, 3번 3년 혹은 5년, 4번 7년, 5번 10년. 네. 보험급여를 받을 권리는 급여 내용에 따라 3년 혹은 5년간 유효합니다. 사업장이 부도 폐업으로 없어진 경우에도 3년 혹은 5년간 유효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6번 <clears throat> 요양보호사의 근골격계 질환 중 손목 통증을 예방하기 위한 스트레칭 방법에 해당하는 것은? 네, 근골격계 질환 중 손목 통증을 예방하기 위한 스트레칭 방법에 해당하는 것은 1번, 2번, 3번, 4번은 어깨 통증 예방 스트레칭이고요. 5번이 정답입니다. 5번. 손목 통증 예방 스트레칭. 7번. 요양보호사에게 흔한 감염성 질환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1번. 결핵에 걸린 대상자가 사용하는 물건을 함께 쓰면 감염될 수 있으므로 절대 안 된다. 2번. 독감 예방접종은 10월에서 12월 사이에 받는 것을 권장한다. 3번. 노로바이러스 장염은 증상이 회복된 후에도 최소 2, 3일간 음식을 조리하지 않는다. 4번. 옴은 대상자와 접촉을 한 사람은 증상 유무하고 상관없이 함께 동시에 치료한다. 5번. 머릿니는 살충 성분이 포함된 샴푸 제제로 치료한다. 네, 잘못된 것은 결핵에 걸린 대상자가 사용하는 물건을 함께 쓰면 감염될 수 있으므로 절대 안 된다. 결핵에 걸린 대상자가 함께 쓰는 물건을 함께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공기를 통해서 전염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약을 드시면 그 비활동성으로 되기 때문에 1번이 틀리고요. 2번, 3번, 4번, 5번은 맞습니다. 8번 요양보호사에게 흔한 감염성 질환 중 머릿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55도씨 이상의 5분 이상 노출 시에도 사멸되지 않는다. 2번 수건, 옷 등을 공동으로 사용하는 것은 상관없다. 3번 감염 대상자가 착용한 의류 침구는 고온으로 세탁하여도 효과가 없다. 4번 침구류, 수건, 옷, 옷장 등에 떨어져 있던 이가 48시간까지 살아남아 재감염되기도 한다. 5번 1년 중 겨울에만 발생한다. 네, 머릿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55도씨 이상 5분 이상 노출 시에는 사멸됩니다. 사멸. 수건이나 옷 등을 공동으로 사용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3번 감염 대상자가 착용한 의류나 침구는 고온으로 세탁하여도 효과가 없다. 뜨거운 물로 세탁하거나 고온으로 기계 세탁을 하고 건조하면 되고요. 4번은 맞습니다. 그 다음에 1년 중에 겨울에만 발생하는 게 아니고 어느 때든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9번 노인성 질환 중 소화기계 질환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1번 위암과 대장암은 치료 후 5년간은 병원에서 재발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정기검진을 받는다. 2번 설사의 경우 장 운동을 증가시키는 음식 섭취를 피한다. 3번 항암제, 마약성 진통제, 제산제 등은 변비를 유발하는 약물에 해당한다. 4번 우유는 장의 운동력을 높이고 변의를 느끼게 하므로 변비 대상자는 적극적으로 섭취를 한다. 5번 요양보호사는 속이 쓰리다고 하는 대상자에게 위험인 것 같으니 약을 먹어야 할 것 같다고 말해줘야 한다.
네, 1번, 2번, 3번, 4번은 다 맞고요. 요양보호사는 속이 쓰리다고 하는 대상자에게 위험인 것 같으니 약을 먹어야 된다고 말해줘야 된다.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질병명을 예측해서 말하거나 수술 혹은 약물 치료가 필요하다는 등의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의료행위를 해서도 안 되고 그거는 전문가에게 맡겨야죠. 그래서 5번이 틀립니다. 10번 다음 중 고혈압 관리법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고혈압 관리법. 1번 정상 체중을 유지한다. 2번 염분을 하루 6g 이하로 섭취한다. 3번 일주일에 3에서 5회 30분 이상 땀이 날 정도로 운동한다. 4번 과일과 야채를 많이 먹고 저지방 유제품과 포화지방산을 피한다. 5번 남성은 하루 기준 2잔 이하, 여성은 1잔 이하로 음주를 제한한다. 네, 정상 체중을 유지해야 되고요. 염분을 하루 6g 이하로 섭취해야 됩니다. 그리고 운동은 일주일에 3회에서 5회 30분 이상 땀이 날 정도로 운동을 해야 되고요. 야채와 과일을 많이 먹고 야채와 과일, 저지방 유제품을 많이 먹고 포화지방산을 피합니다. 포화지방산. 그래서 저지방 유제품을 피한다. 이게 틀리고요. 남성은 하루 기준 2잔 이하, 여성은 1잔 이하로 음주를 제한한다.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이상으로 경청해드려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